울리기 전까지 승부는 장담할 수 없습니다. 축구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맨체스터에 위치한 에티하드 스타디움에서 보내드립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자, 오늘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모든 경기가 그렇지만 오늘 경기도 굉장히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와 토트넘의 맞대결입니다.
네, 순위표에서 승점 삼 점을 앞서고 있는 팀과의 맞대결이거든요. 이번 경기를 이기면 승점이 같아집니다. 반대로 패배하면 육 점으로 벌어지기 때문에 기필코 승점을 확보해야 하는 경기죠.
로드리 침투하는 동료를 봤습니다. 그대로 가로챕니다. 자, 오늘 출전하는 맨체스터 시티의 선발 명단입니다. 에데르손 골키퍼가 장갑을 꼈습니다. 후뱅 디아스와 마누엘 아칸지가 팀의 중앙 수비를 담당하고요. 베르나르도 실바와 로드리가 중앙 미드필더로 나섭니다. 그리고 최전방 스트라이커는 엘링 홀란입니다. 자, 높이 찔렀습니다. 들어갔어요. 초반부터 몰아붙이면서 일찌감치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Goal for Manchester City, number nine, Erling Haaland.
반격을 준비하는 토트넘인데요. 포든 옆에 동료가 있는데요. 아, 잘 봤어요. 흐름을 읽혔네요. 끊기고 맙니다. 엘링 홀란 태클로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아, 라인을 끌어올리고 있어요. 메디슨, 히샬리송입니다. 자, 히샬리송, 이걸 왜 강하게 때렸을까요? 살짝 빗나갑니다. 필 포든, 홀란에게 향합니다. 바깥으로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파울 없이 걷어냅니다. 높은데요. 자, 공간을 봤습니다. 이브 비수마, 손흥민, 길목 차단, 공 잡았습니다. 엘링 홀란, 홀란, 골! 득점기계 엘링 홀란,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아, 여기서 홀란이 수비를 완전히 무력화시켰고요. 아, 그리고 여전히 강력한 슈팅. 마무리가 환상적이었습니다.
Goal for Manchester City.
골키퍼가 막기에는 역부족이었어요.
Number nine, Erling Haaland.
로드리고 벤탄쿠르, 메디슨, 길목 차단, 반대편으로 길게 패스합니다. 워커, 공만 잘라냅니다. 벤탄쿠르, 히샬리송입니다. 카일 워커. 아, 공만 빼냈어요. 자, 공을 좀 닦고 던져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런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아, 경기장을 넓게 활용해요.
Just to let you know, the club shop is open after today's game if you'd like to get your tickets.
보는 완벽한 기회입니다. 열렸습니다. 들어갔어요. 아, 이번 득점으로 경기 석점 차가 됩니다.
자, 수비를 붕괴시키는 환상적인 장면이었고요.
Goal for Manchester City, number thirty-seven, Foden.
골키퍼와 일 대일 상황이었는데 필 포든이 강력한 슈팅으로 골을 만들었습니다.
tottenham 어드밴티지. 제임스 메디슨, 히샬리송. 자, 계속 이어갑니다. 아, 이 슈팅 골문으로 그대로 향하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아, 주변에 동료가 있는데요. 한번 균열을 만드는데요. 반칙이죠. 페널티킥입니다. 박스 안쪽의 반칙이었습니다만 경고 없이 피케이만 주어졌습니다.
네, 카드는 나오지 않았는데 페널티킥은 나오.
골! 피케이 성공합니다. 결국은 해트트릭을 달성합니다. 오늘 최고의 경기력을 선보입니다.
Goal for Manchester City,
아, 전반전부터 상대팀을 몰아붙이는 데 성공합니다.
Haaland.
사르, 포로, 수비를 따돌립니다.
히샬리송. 아, 힘이 너무 들어갔어요. 디아스. 맨체스터 시티로서는 아주 만족할 만한 경기력이 아닌가 싶은데요. 전반전부터 차이를 벌리면서 편안하게 경기를 이끌고 있습니다.
네, 경기 전반적으로 지금 내용이 상당히 좋죠. 어, 지금 뭐 정말 여러 차례 득점기를 만들었는데 선수들 개인 능력도 좋고 전술적인 움직임도 좋고요. 현재까지는 최상의 전반이라고 볼만합니다.
카일 워커, 필 포든. 자, 여기서 올려보는데요. 침착하게 골키퍼가 기다렸다가 처리합니다. 아, 좋은데요. 엘링 홀란. 골키퍼가 볼 처리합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코너킥입니다. 더브라이너 올렸어요. 휘슬 소리가 들리네요. 자, 에티하드 스타디움에서 벌어지고 있는 오늘의 경기 이제 하프타임으로 넘어갑니다. 엘링 홀란 오늘 컨디션은 최상입니다. 수준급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제 후반전 시작합니다. 아, 맨시티 전반전에 이보다 더 좋을 수 없었죠. 자, 큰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로드리, 홀란, 필 포든. 자, 내줄까요? 히샬리송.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골키퍼 골문 밖으로 밀어냅니다. 자, 수비 공간 비었죠. 공간 열렸습니다. 자, 스로인, 실바, 손흥민 그대로 이겨냅니다. 골키퍼 위기를 직접 해결합니다. 엘링 홀란, 엘링 홀란. 아, 공간이 생기면 이렇게 때려봐야죠. 하지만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우도기, 손흥민, 태클로 막아냅니다. 오, 반칙 아니에요. 홀란, 메디슨, 아이 태클을 피하지 못하네요. 손흥민, 히샬리송, 사르, 사르, 이브 비스마. 아, 멋진 태클로 상대 공격을 저지합니다. 자, 뒤쪽으로 뛰었습니다. 엘링 홀란, 로드리고 벤탄쿠르, 히샬리송. 정말 깔끔한 태클이네요. 이건 하자가 전혀 없는 수비입니다. 자, 거리가 있습니다만 계속 나아갑니다. 홀란이 준비합니다. 자, 과연 어떤 선택을 할지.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 압박 들어옵니다. 상대를 벗겨냅니다. 로드리, 고든, 공간으로 패스. 아, 키퍼의 세이브예요. 팀을 위기에서 건져내는 멋진 선방이 나옵니다.
아, 순간 수비의 집중력이 무너졌는데 그래도 골키퍼의 존재감은 확실했네요.
Substitution for number seven, Heung-min Son.
tottenham 홋스퍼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짧은 패스. 놀라운 집중력입니다. 압박으로 공간을 챕니다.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자, 코너킥 방어에 나서야 될 텐데요. 자, 가까운 쪽을 바라봅니다. 베르나르도 실바. 골대 뒤에 있던 관중들이 굉장히 좀 비웃네요. 지금 크로스는 골라인을 그냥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실수를 줄여야겠습니다.
엘링 홀란, 베르나르도 실바. 자, 머리에 맞추긴 했지만 아, 많이 빗나가네요.
네, 지금 박스 안에서의 수많은 견제를 이겨냈는데 아, 골문을 위협하기는 좀 역부족이었죠?
메디슨. 어, 기술 통했어요. 아쉬운 플레이입니다. 이브 비수마. 자, 빠르게 움직입니다. 함께 움직입니다. 아, 차단됐어요. 지금 결과물을 만들지 못하고 있는 답답한 상황. 자, 공간을 봤습니다. 엘링 홀란 있어요. 자, 세컨 볼 봐야죠. 여기에서 막히는군요. 공격이 무산됩니다. 아깝습니다. 공을 빠뜨리고 말았습니다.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우도기. 멈추지 않네요. Manchester city 여전히 최고의 활동량을 보여줍니다. 아, 점수차도 벌어져 있는데 상대의 공격 의지를 완전
자, 수비 뚫렸어요.
포스트 때리고 나옵니다. 지금은 마크를 아주 잘했죠. 끊어냅니다. 측면에서 움직여봅니다. 엘링 홀란 있어요. 아, 이걸 막아내네요. 골키퍼 대단합니다. 우도기. 심판이 경기 종료 휘슬을 불며 이 경기를 승리로 마칩니다. 자, 선수들 흥분이 여기까지 느껴지는데요. 이번 승리로